안녕하세요. 국어 독서단원 독서 단계 책을 즐기며 읽을 수 있다. 교과서는 19쪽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읽을 책을 골랐기 때문에요. 이번 시간에는 책을 읽을 때 생각해야 될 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읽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장면을 떠올리면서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야기나 시의 장면을 머릿속에 자세하게 그리면서 읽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상상하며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세하게 드러나지 않은 부분을 상상하면서 읽는 방법이죠. 그 다음에 자신의 삶과 연결 지으면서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작품에 나온 세계를 자신의 삶과 관련 지으면서 읽는 방법이죠. 다른 작품과 연결 지으면서 읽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콩쥐팥쥐와 신데렐라를 비교해 보면서 읽는 방법이죠. 마지막으로 인상 깊은 부분을 찾으면서 읽는 방법인데요. 재밌는 표현이나 기억에 남는 글귀를 생각하면서 읽는 방법입니다. 책을 읽다 보면 장면을 떠올리면서 이야기를 읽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책에 있는 그림을 살펴보면 장면을 떠올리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물은 누구인지 장소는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장면을 떠올리기가 쉽습니다. 이어서 장면에 나온 낱말들이 어떤 분위기를 나타내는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행복한, 즐거운 등과 같은 꾸며주는 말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야기에서 일어난 사건과 비슷한 일이 있었는지 경험을 떠올려 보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21쪽에 보시면 장면을 떠올리면서 시를 읽기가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의 배경이 되는 곳에 자신이 직접 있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무엇이 보이고 어떤 소리가 들릴지 상상해보면 장면을 떠올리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두 번째로 시의 내용을 그림으로 그린다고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에서 나타난 감각을 자신이 느낀다고 생각해보는 방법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차갑다, 뜨겁다 같은 감각을 직접 느낀다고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앞에서 마찬가지로 자신의 경험을 떠올려보면 시의 장면을 떠올리는 데 도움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시에 쓰인 낱말들이 어떤 분위기를 나타낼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상하며 읽기가 어려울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홍길동전을 읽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첫 번째로 홍길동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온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상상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홍길동이 나라를 만들었잖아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홍길동은 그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표정을 지었을지 떠올려 보는 겁니다.
자, 내가 만약 홍길동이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을 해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홍길동은 어렸을 때 어떻게 지냈을까? 자, 이런 질문을 해보는 것도 상상하며 읽기를 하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이거 외에도 다양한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상상하며 읽기가 어려울 때 어떤 질문을 해봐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으로 오늘의 학습을 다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독서 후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